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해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안녕!
나는 유양이.
나는 하람이.
나는 나연이야.
오늘은 우리가 함께 율동을 배워보러 갈까? 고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친구들 반가워요. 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어, 전사님은 이번 한 주 동안 굉장히 잘 지낸 것 같아요. 근데 특별히 전사님이 이번 한 주 굉장히 바쁜 한 주를 보냈어요. 학교에서 내준 숙제도 하고 또 열심히 공부하면서 이번 한 주를 아주 바쁘게 이렇게 지낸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친구들도 아마 그런 것 같아요. 학교에 가진 않지만 계속해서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인터넷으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전사님이 듣기로는 어, 학교 가기까지, 개강까지 또 얼마 남지 않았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그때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잘 지내다가 개강도 하고 또 교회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번 한 주 그리고 특별히 전사님이 지나다니면서 보니까 어, 주변에 많은 푸른 잎들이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날씨도 많이 따뜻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 계속해서 전사님이랑 이 좋은 날씨처럼 코로나도 빨리 사라지고 좋은 날이 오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계속해서 전사님이랑 함께 기도할 수 있죠? 네, 그래요. 그래서 전사님이랑 함께 기도하고 또 끝까지 함께해서 어, 우리 다시 예배, 예배하는 모습 가운데 교회에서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이 시간은 우리가 함께 영상으로 예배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 시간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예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으로 야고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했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전사님이 읽어줄게요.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친구들 혹시 친구들은 어, 누군가와 약속해 본 적 있어요? 약속? 아마 우리 친구들 한 번쯤 누군가와 약속을 해봤을 거예요. 그것이 친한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우리가 사랑하는 부모님, 엄마, 아빠와 약속해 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친구들, 전사님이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약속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 맞아요. 약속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그 약속을 지켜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내가 누군가와 약속을 했어요. 나 너랑 약속해 라고 약속해놓고 그 약속의 모습대로, 그 약속의 내용대로 행동하지 않으면 그 약속은 진짜 약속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약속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것처럼 약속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약속대로 행동을 지켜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약속했다고 해봐요. 다음 주에 나오는 친구들에게는 전사님이 선물 하나씩 줄게요 라고 친구들과 약속했어요. 근데 다음 주가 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모두 나왔는데 전사님이 그 약속대로 선물을 주지 않았다고 해봐요. 그러면 이게 정말 약속이 맞는 거예요? 맞아요. 그것은 약속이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약속은 그 약속에 대한 행동이 함께 같이 되어야만 그 약속은 진짜 약속, 의미 있는 약속, 온전한 약속이 되는 거예요. 근데 친구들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이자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가 오늘 우리에게 믿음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어요. 근데 이 믿음도 방금 전사님이 이야기한 약속의 모습과 아주 비슷한 모습들을 갖고 있었어요. 특별히 당시 이 야고보가 있었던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많이 늘어나고 있었어요. 근데 야고보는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 믿음이 무엇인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이상하지 않아요, 친구들? 왜 야고보는 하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믿음을 설명한 것이 아니라 왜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믿음을 설명하고 있었을까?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그 당시 어, 야고보가 있었던 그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로는 하지만 정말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바르게 깨닫지 못해서 믿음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야고보는 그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믿음이 무엇이다 라고 오늘 본문에서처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야고보는 믿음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믿음은 행함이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친구들? 만약에 내가 믿는다면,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을 믿는 그 모습들과 행함들이 나타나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입술로 예수님을 믿어라고 이야기하지만 전혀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건 진짜 믿음이 아니야, 온전한 믿음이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특별히 야고보는 이십이 절에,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진짜 믿음, 온전한 믿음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는데, 진짜 믿음과 온전한 믿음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런 거예요. 내가 만약 누군가를 믿는다면, 내가 만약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 예수님을 믿는 모습대로의 행동이 나타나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야만 진짜 믿음, 온전한 믿음이라고 야고보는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까도 전사님이 이야기했듯이 당시 이 야고보가 있었던 당시에는 입으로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입으로는 나 예수님 믿어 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처럼, 믿지 않는 사람과 똑같은 모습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아마 우리 드림랜드에는 전혀 그런 사람들이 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가정을 해볼게요. 어떤 친구가 나 예수님 믿어, 나 그리스도인이야, 나 예수님 사랑해 라고 이야기한다고 해봐요. 입술로는 막 예수님을 찬양하고 입술로는 막 예수님 믿는다고 얘기한다고 해봐요. 근데 정작 이 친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아무 모습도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봐요. 교회에 나가지도 않고 또 예수님께서 기뻐하는 모습대로 기도하지도 않고 또 예수님께 예배하지도 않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다른 내 이웃과 내 친구들을 사랑하지도 않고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만 생각하고 이기적이고 막 이렇게 살아간다고 해봐요. 그럼 친구들 전에 물어볼게. 이 친구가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 걸까? 맞아요. 아니, 아니라고 아마 이야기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친구는 입술로는 예수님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모습이 전혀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똑같은 거예요. 야고보가 있었던 그 당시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입으로는 이야기하지만 정작 모습 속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처럼 행동이 전혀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까도 전사님이 약속에 대해서 설명했지만 약속이 진짜 약속이 되려면 무엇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맞아요. 그 약속을 지켜내야 한다고 했어요. 약속에는 약속한 대로의 그 내용, 그 행동이 온전히 지켜져야 된다고. 약속대로 행동이 같이 가야 해, 같이 가야지만 그 약속이 진짜 약속이 된다고 했어요. 근데 오늘 말씀의 믿음도 똑같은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그 예수님을 믿는 모습대로 그 모습들이 나타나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씨앗을 심으면 그 씨앗 가운데 씨앗이 잘 자라서 열매가 맺는 것처럼 그 열매가 맺어야만 그 의미가 있는 것처럼 믿음도 똑같다는 거예요. 믿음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대로 그 믿음의 모습이 나타나야지만 정말 믿음이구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고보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오늘 믿음의 조상 이 아브라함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자, 아브라함 우리 친구가 너무나 잘 알지만 백 세 때, 백 세가 되어서 약속받은 하나님의 아들인 이삭을 얻게 돼요. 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삭은 가장 큰 보물이자 보물 일 호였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나타나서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는 네가 사랑하는 독자, 내 보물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가서 이삭을 제물로 바쳐라 라고 이야기해요. 전사님이 예전에도 알려줬지만 제, 제물로 바치라는 것은 칼로 죽여서 제단을 해서 하나님께 바치는 거예요. 정말 무서운 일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갑자기 나타나서 아브라함에게 그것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갈등했을까요? 아니에요. 갈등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대한 진짜 믿음, 온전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갈등하지 않았어요. 바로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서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치려고 해요. 그리고 정말로 제단으로 바치려 하는 그 순간, 그 모습이 나타나는 그 순간 하나님은 아브라함아 하고 부르시고 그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의 믿음을 보기 위해서 이야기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맞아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이 믿음을 시험했던 거예요. 아브라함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정말 끝까지 나를 믿고 그렇게 행동하는지 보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했다는 거예요. 바로 이 이야기를 이 야고보는 그 당시 사람들에게 설명해주고 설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들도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진짜 믿어서 입술만 믿은 게 아니라 정말로 믿어서 그 아들 이삭을 바치, 바치는 것처럼, 그 행동이 나타나는 것처럼 너희들은 입술로만 이야기하는 믿음이 아니라 정말 온전한 믿음, 행동까지 함께하는 그 믿음이 너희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고 오늘 이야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우리도 야고보의 그 말씀처럼 그 행함이 있는 믿음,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거예요, 친구들. 이제 말씀을 마칠 거예요, 친구들. 아까도 전사님이 이 약속에는 뭐라고 했어요? 약속에 해당하는 그 행동이 같이 함께 가야 진짜 약속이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믿음도 마찬가지라고 했어요. 믿음도 내가 예수님을 믿어, 나 믿음이 있어 라고 이야기, 이야기하고 입으로만 말하는 게 믿음이 아니라고 했어요. 진짜 믿음이 아니라고 했어요. 진짜 믿음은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얘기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는 걸, 이야기할 때 그 이야기하는 것처럼 함께 행동이 같이 와야지만, 그 행동이 수반돼야지만 완전한 온전한 믿음이 된다고 했어요. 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그런 믿음을 갖는 드림랜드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한 주만큼은 전사님이랑 약속 한 가지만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정말 하나님께 이 온전한 믿음을 내가 갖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며 한 주 동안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말로 이 기도하는 대로, 그리고 그 믿음대로 행동이 같이 함께하는 한 주를 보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어, 드림랜드 예배만 드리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엄마 아빠 손을 잡고 함께 수요 예배도 나온다든지, 아니면 금요 예배를 나온다든지, 아니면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내가 이번 주만큼은 내가 하루에 성경을 다섯 장씩 읽을 거야. 아니면 내가 정말 예수님의 말씀대로 다른 이웃을 사랑하는 것처럼, 다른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내 주변의 친구들을 도와주고 또 내 친구들에게 선한 모습을 나타낼 거야 라는 이런 구체적인 모습을 한 가지씩 우리 친구들이 정해서 한 주간을 좀 살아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약속하면서 갈 수 있죠? 네, 알겠어요. 자, 이 시간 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 야고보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어떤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혹시나 야고보가 이야기한 것처럼 야고보 당시 사람들처럼 우리는 입으로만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믿어요 라고 끝나버리진 않았는지 우리 스스로를 돌이켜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혹시나 그러한 모습들이 있었다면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처럼 그 모습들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나타나길 원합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는 그래서 약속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그리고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 믿음의 모습대로 행함으로 나타낼 수 있도록 이번 한 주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하나님, 그 행함을 기쁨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운데 잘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번 한 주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이 시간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